최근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더 높게 나오고 자칫하면 호남까지 잃어버리고 오리알이 되는 것이 아닌가.
호남의 민심은 총선 민심 그대로 있다. 그러나 광장의 분노를 충분하게 사이다 발언을 못했다.
마음대로 대통령 후보를 한 명 고를 수 있다라고 하면요. 안철수, 반기문 두 사람 중에서 누구를 고르시겠습니까?
저는 안철수 후보죠. 이 년 반 전부터 반기문 측 인사들이 저를 접촉한 것만은 사실입니다. 국민의당 와서 경선할 필요성은 있다. 새누리당은 망한 거고 개나 고동이나 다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.
문재인 전 대표하고 연대할 가능성은 전혀 없는 것입니까?
그럴 리는 전혀 없습니다. 안철수, 손학규, 정운찬, 박지원이 킹 메이커로 만들어가면 확실하게 국민의당이 집권할 수 있다.
여기에 박지원은 들어갈 가능성 없습니까?
저는 이 큰 판을 만들어가지고 반드시 정권 교체의 길을 만들어 보겠다.